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9장입니다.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일 후에 요단 서쪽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해 연안에 있는 헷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들이 이 일을 듣고, 교독하는 겁니다. 제가 3절 하겠습니다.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한 목소리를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7절 제가 봉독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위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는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리 하나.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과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나이다 한지라.
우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15절 함께합니다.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아멘. 기브온과 맺은 평화조약이 주는 교훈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옆분과 인사하겠습니다. 속지 맙시다. 예, 좀. 자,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브온 족속들에게 속는 장면이 나옵니다. 속아서 평화협정을 맺어서 그로 인하여 또 여러 가지 일이 발생하게 되는 사건을 다루고 있는 겁니다. 지난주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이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과의 2차 전투에서 승리합니다. 그리고 어디로 갑니까? 혹시 기억나는 분 계십니까? 에발산과 그리심산으로 갑니다. 에발산에 제단을 쌓습니다. 거기에서 모세가 광야에서 꼭 하라고 했던 이 율법, 이 예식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절반은 에발산을 향하여 섰고 이스라엘 나머지 절반은 그리심산을 향해서 서게 됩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율법을 낭독합니다. 율법을 지키면은 복을 받고 율법을 거스리면 저주를 받는다. 이런 예식을 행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1절과 2절이 시작이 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와 아이성을 쳐서 승리했다라고 하는 소식이 가나안 전 지역에 퍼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2절에 보니까 가나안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전쟁 준비를 하였다, 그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유독 가나안 족속 중에서 굉장히 큰 성입니다. 이 기브온 족속이라고 하는 족속들이 이스라엘과 싸워봤자 지는 겁니다. 지면은 그 전쟁에서 죽는 겁니다. 이게 두려웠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이스라엘과 평화, 화친 조약을 맺을 수 있을까를 고민하기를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모세와 여호수아에게 어떤 명령을 합니까? 가나안을 정복하면 모두 진멸하는 겁니다. 다 죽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이 기브온 사람들은 자신들이 살 수 있는 그러한 율법의 예외 조항이 있는지를 찾았던 겁니다.
찾았습니다. 신명기 20장 10절 이하에 보니까 어떤 말씀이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먼 곳에 사는 민족들과는 평화조약을 맺을 수 있다라고 하는 조항입니다. 그래서 그 사실을 알고 오늘 사신들을 마치 먼 곳에서 온 사람들처럼 분장하고 꾸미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니까 헤어진 전대를 찾다 그랬습니다. 찢어진 가죽 포도주 그 부대를 가지고 왔기도 했고 낡은 옷과 신발을 신었습니다. 그리고 오래되고 곰팡이 난 떡을 가지고 사신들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를 찾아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먼 나라에서 왔으니까 평화조약 맺읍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람의 이게 느낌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먼 나라에서 온 것 같지 않은데, 그래서 묻는 겁니다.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조약을 맺을 수 있느냐 그랬더니 사신들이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우리는 당신의 종들입니다. 그러면서 그냥 엎드립니다. 여호수아가 또다시 묻습니다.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그렇게 물어보니까 사신들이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우리가 여호와에 대한 소문을 듣고 심히 먼 나라에서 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한 일을 이야기합니다. 요단 동쪽 아모리 왕들 이거 전멸시켰던 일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의도적으로 어떤 이야기를 뺍니까? 여리고와 아이성을 정복한 이스라엘의 이야기는 쏙 빼는 겁니다. 왜? 멀리서 왔기 때문에 이야기를 듣지 못한 것처럼 이야기하지 않았던 겁니다. 여러분, 굉장히 치밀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들의 지금 행색을 조금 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또다시 그 증거로 곰팡이가 난 떡을 보여주기도 하고 낡은 옷과 신발을 한번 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찢어진 가죽 부대를 한번 보라고 합니다. 그러자 여호수아가 그들의 말에 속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기브온과 평화협정을 맺게 되었는 겁니다. 자, 그런데 3일이 딱 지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착한 곳이 바로 기브온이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그때가 돼서야 여호수아가 아, 우리가 속았다 이렇게 깨닫게 되었던 겁니다. 여기까지의 여정을 이렇게 보면 여호수아는 지금까지 한 번의 그 실수가 있었습니다. 아이성과의 1차 전투에서 패배합니다. 패배의 원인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하나님께 묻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자신의 주관과 자신의 경험대로 이 전쟁을 시작을 했던 겁니다. 한 번 실패했는데 오늘 보니까 이 기브온 사신들의 연기력이 굉장히 뛰어났는지 여기에 또 한 번 속게 되었다는 겁니다. 왜 속았을까? 여러분, 동일합니다. 14절에 보니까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하나님께 묻지 않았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언제 실수합니까? 하나님께 묻지 않고 그냥 자발적으로 행동을 할 때 이때가 여러분 실수를 하는 겁니다. 사무엘상 23장에 보니까 이런 사건이 나옵니다. 다윗이 사울 왕에게 계속해서 이렇게 쫓기게 됩니다. 한 번은 블레셋이 그일라를 공격을 해서 새로 추수한 그러한 곡식들을 약탈한다라고 하는 소식을 다윗이 이렇게 듣게 되는 겁니다. 근데 다윗은 사울 왕의 추격을 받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동족이었던 그일라를 좀 도와주고 싶지만 자신의 지금 처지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께 묻습니다. 제가 가서 블레셋과 전쟁을 해서 우리의 동족인 그일라를 구원해도 괜찮겠습니까? 그렇게 물어보니까 하나님께서 오케이 사인을 주시는 겁니다. 가서 싸워라 그랬습니다. 근데 다윗과 함께 있었던 사람들이 벌떼같이 일어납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 아실 겁니다. 지금 사울에게 쫓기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블레셋과 전쟁을 한다고 하면 만약에 이 전쟁에 이겼다고 해도 결국은 자신들의 위치가 노출이 되게 되면 결국에는 사울에게 죽게 되는 일이 발생하게 되었던 겁니다. 절대로 안 된다 사람들은 이야기했지만 오늘 다윗은 또다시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일라로 내려가서 그 백성들을 구원하라. 이 기도의 응답을 받고 다윗이 자기와 함께한 사람들과 함께 가서 블레셋과의 전쟁을 해서 승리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얼마 있다가 예상대로 사울이 이 사실을 알고 다윗을 추격하게 되었던 겁니다. 이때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게 됩니까? 사울이 우리를 추격할 때 그일라 주민들이 우리를 도와줄 것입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일라 사람들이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배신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 응답을 듣고 다윗이 그일라를 또 속히 떠나게 되는 일이 발생하게 되었던 겁니다. 다윗은 매 순간 모든 일에, 크고 작은 모든 일에 자기의 판단을 앞세우지 않았습니다. 매 순간 하나님께 그는 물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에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기브온의 사신들이 아무리 연기력이 좋아서 여호수아를 그렇게 속이려고 했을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여호수아가 이 문제를 가지고 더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라고 하면, 그래서 분별력을 구했다라고 하면 그는 속지 않았을 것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후에 보니까 이 말씀과 연결되는 그러한 장면들이 나오는데 우리의 상식으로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나옵니다. 자, 여호수아는 기브온 사람들이 거짓말을 해서 속은 겁니다. 이 평화조약 자체가 이게 얼마든지 무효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번복하면 됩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을 했고 맹세했기 때문에 반드시 약속을 지켜야 한다 그랬습니다. 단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속였기 때문에 저주를 받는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주어진 임무가 무엇인가 하면 오늘 22절과 23절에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의 집을 위해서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어라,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이 기브온에게 속아서 평화협정을 맺은 이 사건이 나중에 보니까 전화위복이 되었다는 겁니다. 두 가지 이유입니다. 하나는 가나안 족속 중에 하나였던 이 기브온 족속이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냥 이들이 이스라엘 가정의 어떤 노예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 성전입니다. 성전에 필요한 것들을 다 공급하는 사람들이 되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방의 우상 신들을 다 버리고 하나님을 믿는 그러한 민족으로 그렇게 발전하게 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어디에서 1000번제를 드립니까? 기브온 산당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짓기 전입니다. 그죠?
그때 성막과 놋제단이 어디에 있는지 아십니까? 기브온에 있었습니다. 자, 남유다가 바벨론 포로 70년 만에 돌아옵니다. 이제 성전을 지어야 합니다. 그때 이 기브온 족속이 이 성전 짓는 데에 일조를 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여호수아를 속였지만, 그래서 하나님의 집에서 종이 되는 저주를 받았지만 결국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가문은 결국 축복의 가문으로 바뀌게 되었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입니다. 이 기브온 족속들 때문에 가나안의 다섯 부족들과 함께 싸움을 하게 되는 일이 발생하게 되는데 결과를 보니까 단번에 승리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가나안의 족속들은 기브온과 동맹을 맺었던 그런 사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자기들만 살겠다고 자기들을 부인을 하고 이스라엘 편에 붙었던 겁니다. 아마 화가 많이 났을 겁니다. 그래서 가나안 남쪽의 다섯 부족을 연합군을 형성을 해서 기브온 족속을 진멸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소식을 듣고 기브온 사람들이 급히 사람을 여호수아에게 보냅니다. 빨리 와서 우리를 좀 도와주어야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드디어 이제 이스라엘과 가나안의 다섯 부족과의 전쟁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전쟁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여호수아서 10장 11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이 이제 승기를 딱 잡았습니다. 적군들이 도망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큰 우박을 내리셨다. 그래서 이스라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다. 오늘 성경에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의 전투를 이렇게 정리하는 성경의 표현이 나옵니다. 여호수아서 10장 42절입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았다 그랬습니다. 한 부족 한 부족 한 부족, 다섯 부족과 싸우려고 하면 그만큼의 시간이 더 들어갈 것이고 그만큼의 어떤 힘도 많이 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번 계기를 통해서 다섯 부족을 한 번에 다 쳐서 여러분 멸절시켰다라고 하는 겁니다. 가나안의 정복의 시간을 하나님께서 단축시켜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호수아가 실수를 했지만 하나님은 그 실수를 유익으로 전환시켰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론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실패할 때도 있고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묻고 우리가 이런 일들을 진행했는지를 한번 살펴보아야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 오늘도 다윗처럼 크고 작은 일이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묻고 하나님의 일을 시작을 해야 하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기도해도 실수할 때도 있고 실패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실수를 선으로 바꾸시고 유익함으로 바꾸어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오늘도 우리의 삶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도우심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가 범사의 모든 일에 하나님께 묻고 응답받고 모든 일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때로는 실수하지만 그 실수를 통해서라도 하나님의 귀하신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